자, 오늘은 냉제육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정호영 셰프 냉제육 레시피가 인기를 끌면서 한 번쯤은 만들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재밌는 게요, 냉제육 레시피를 찾아보면 사람마다 하는 말이 다 다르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된장을 꼭 넣어야 된다고, 또 어떤 사람은 파랑 마늘을 꼭 넣어야 된다고. 보다 보면 대체 어떤 레시피를 해야 맞는 거지? 라고 정말 헷갈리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처음엔 이것저것 다 해봤어요. 된장도 넣어보고 마늘이랑 파도 넣어보고. 근데 결론은 의외로 너무 단순하더라고요. 신선한 고기 쓰고 불 조절 잘하고 삶는 시간만 신경 써주면 끝. 이 세 가지만 딱 지키면 누구나 집에서 식당 부럽지 않게 촉촉하고 야들야들한 냉제육 만드실 수 있어요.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냉제육을 진짜 맛있게 만드는 방법과 맛있어지는 이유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한번 시청해주세요. 아, 그리고 냉제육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소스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고기를 삶을 물을 준비해 볼게요. 오늘 저는 물을 막 팔팔 끓이지 않을 거예요. 그냥 약불에서 기포가 살짝 올라올 정도, 즉 대략 65도에서 75도 정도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익혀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아마 정호영 셰프 냉제육 레시피로 끓는 물에 고기를 넣고 10분 정도 삶은 뒤 불을 꺼서 1시간 정도 뜸들이는 방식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 방법도 사실 굉장히 잘 만든 방법이에요. 끓는 물에 고기 표면을 빠르게 익힌 다음 불을 꺼서 식으면서 자연스럽게 고기가 맛있게 변하는 온도 구간을 지나가거든요. 저는 오늘 이 방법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조금 더 과학적으로, 더 안정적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고기를 삶을 물에 소금 한 스푼과 미원 반 스푼을 넣어주세요. 소금을 넣어주면 고기의 미감과 촉촉한 고기를 만들어주고, 미원은 고기의 감칠맛을 극대화시켜주니까 꼭 넣어주세요. 이제 고기를 넣고 65도에서 75도 사이 온도로 약불에서 1시간 동안 삶아줄게요. 그렇다면 왜 65도에서 75도인가요? 그 이유는 고기는 단순히 살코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살 속에는 부드러운 근육 섬유도 있지만 조금 질긴 결, 즉 콜라겐 같은 결합 조직도 있어요. 이게 너무 높은 온도에서 갑자기 익으면 단백질이 확 수축하면서 안에 있던 육즙을 바깥으로 밀어내버리기 때문에 고기가 퍽퍽해지기 쉽습니다. 반면에 65도에서 75도 정도의 온도에서는 고기 속 단백질이 서서히 부드럽게 변하고, 콜라겐은 65도 정도에서 젤라틴으로 천천히 녹아 풀어지면서 씹을 때 쫀득쫀득 야들야들한 식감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 온도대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게 냉제육을 가장 맛있게 만드는 비결이에요. 이게 사실 수비드랑 똑같은 원리거든요. 요즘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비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수비드는 물 온도를 예를 들어 딱 65도로 고정해두고 몇 시간 동안 천천히 고기를 익히는 방식이에요. 그러면 겉과 속이 같은 온도로 고르게 익어서 안쪽까지 완벽하게 부드럽고 촉촉해지거든요. 오늘 제가 하는 방식은 수비드 머신이 집에 없을 때 가스레인지로 최대한 비슷하게 수비드 효과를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정호영 셰프님 레시피도 수비드 효과를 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늘 이걸 조금 더 적극적으로 처음부터 물 온도를 65도에서 75도 정도로만 유지해서 수비드처럼 훨씬 일정하게 안정적으로 익혀볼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온도를 유지하나요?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가스레인지에서 아주 약불, 불꽃이 살짝만 보일 정도로 해주시고 온도계로 자주 체크해주세요. 온도계가 없으시면 최대한 약불에서 가스불을 유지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무쇠 냄비나 바닥이 두꺼운 냄비를 쓰면 열을 오래 잡아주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훨씬 완만해져서 온도를 유지하기가 더 좋아요. 그럼 어느 정도 삶아야 적당할까요? 오늘처럼 65도에서 75도 온도로 천천히 익히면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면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고기가 삶아지는 동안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소스 만들어 볼게요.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 소스는 새우젓 무침입니다. 우선 새우젓 2스푼을 물에 한번 헹궈주고 물기를 꼭 짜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대파 한 대와 청양고추 2개를 잘게 썰어주세요. 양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양파를 조금 다져서 넣으면 새우젓의 짠맛을 잡아줘서 맛있습니다. 저는 집에 양파가 없어서 생략했습니다. 준비된 재료에 다진 마늘 1스푼, 고춧가루 2스푼, 설탕 1스푼, 참기름 2스푼, 참깨는 많이 넣고 잘 섞어주시면 고기랑 곁들여 먹기 너무 좋은 새우젓 무침 완성입니다. 두 번째 소스는 고추기름 소스입니다. 다진 마늘 반 스푼에 고추기름 1.5스푼, 간장 1스푼, 후추 조금, 식초 1스푼. 저는 집에 3배 식초밖에 없어서 살짝만 넣었어요. 설탕은 1티스푼 넣어주시면 되는데 단 걸 좋아하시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됩니다. 참깨를 1스푼 이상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시면 고추기름 소스도 완성입니다. 이제 1시간 동안 삶은 고기를 꺼내주세요. 그런데 고기 속이 이렇게 붉은데 이거 안 익은 거 아닌가요? 라고 걱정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돼지고기는 63도 이상에서 3분간만 조리해서 먹어도 안전하다고 미국 농무부에서도 발표를 했고, 지금처럼 심부 온도가 65도 이상이면 충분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꺼낸 고기는 물기를 제거하고 랩에 돌돌 말아서 냉장고에 4시간 정도 식혀 드시면 돼요. 개인적으로는 따뜻할 때 먹는 게 더 맛있어서 저는 따로 식히지 않고 먹는 편이에요. 잘 식혀둔 고기를 꺼내서 얇게 썰어주세요.
보세요. 고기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실 고기 자체로도 너무 맛있어서 그냥 소금만 찍어 먹어도 충분히 맛있어요. 사실 별다른 소스도 필요 없을 정도예요. 오늘 냉제육 레시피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이제 식당 안 가셔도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